네, 안녕하세요. 안동도연산당입니다.
이번에는 이제 맛보기 운세를 올해 11월부터 내년 한 4월 달까지를 이제 맛보기 운세를 선생님께서 이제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그러셔가지고 이제 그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.
음, 음, 음. 아, 이거는 그냥 11월부터 4월까지 맛보기로 만든 거니까 그냥 그 기본적인 거 0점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실수할까봐 프린터에서 만든 거니까 양해 부탁드려요.
네. 네. 음. 혹시 이제 그 분들은 이제 어떤 기준으로 선별이 된 건가요?
네. 11월부터 4월 사이까지는 그래도 좋은 분들 있잖아. 잘 풀릴 분들을 선별해서 적어드려서 메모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음. 아,
그 도움 되니까 여러분 이게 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. 37살 병인생이야.
37살.
네, 11월 달부터는 이제 내년 운이 움직이기 시작하거든. 그러니까 금전 문제라든지 막 복잡하고 계약 성사 안 되었고 취업 문제에 막 이렇게 힘들었던 부분들이 해결돼요.
음.
그러니까 11월 달부터 올 11월 달부터는 움직이는 시기 되니까 여러분 힘들었던 거는 이제 조금 조금씩 열리니까 전체적인 건 아니라도 그냥 그런 운수는 좋아지니까 여러분 기운 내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
26살 정축생들 12월 연말에 취업운이 열려서 본인들은 좀 편해지니까 올 연말에는 좋은 소식들 많이 들리실 거예요.
네. 네.
그리고 뭐 계약직이었던 분들은 정직원 된다든지 뭐 이렇게 나한테 좀 이렇게 이직 문제로 복잡했던 것들을 해결할 친구들 좀 많이 생기니까 괜찮다고 그래.
어. 네네.
12월 달부터 정축생들은 축하드려요.
음. 음.
23살 경진생들은 내년에 이제 1월 달에 24살 되잖아요.
네.
졸업반에 보면 정초부터 본인이 구직자리로 막 이렇게 많이 힘들었고 시험운이 약한 분들이 있으신데 내년에 이제 경진생 24살 되면은 그 보면은 취업운이나 구직운이 시험 합격운들이 다 좋으시거든.
음.
그러니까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여기다 그러면은 아주 대박 크지는 않으면은 웬만하면 합격되는 걸로 보이니까 그런 데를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아.
그리고 나머지 이제 43살 경신생들은 문서의 이동수가 많이 힘들었던 거나 이렇게 막 지금 집 문제로 해결했던 부분이 힘든 분 2월부터 묵혀두었던 거를 해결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크게 투자만 안 하면은 웬만한 것들은 이게 다 금전에 환란이 있었던 것들은 다 열린다고 그래.
음.
그냥 그동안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올해 힘든 게 내년에는 해결되는 부분이니까 2023년들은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음.
단 건강운이 조금 신경성으로 쓰면은 약해질 수 있으니까 속병 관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
56살 정미생, 내년이면 57살 되시거든요.
네. 음,
그분들은 3월 운기에는 건강 문제, 자식 문제, 집안의 속 시끄러운 것들은 봄부터 해결된대.
음,
그러니까 꽃 피는 봄이 오면은 이제 그동안 내가 조금 인정 못 받았고 힘들었던 부분들이 해결되는 부분이니까 그렇고, 만약에 남성분들이고 여성분들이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성운이 또 들어온대요.
음,
나머지 이제 마지막에 60살 갑오생들은 내년이면 61살 되잖아요.
네.
4월에 12수나 사고수, 관재구설 그런 게 많이 꼬였던 것들이 웬만하게 합의되고 문서운이 들어오면 작은 문서라도 계약 성사가 잘 되는 운들이 있으니까 내년 4월에는 많이 좋을 거예요.
음,
그리고 뭐 환갑상이라도 내년에 크게 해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.
음,
이제 이렇게 여러분 1월, 그러니까 11월부터 4월까지 맛보기 운세 만들었어요.
네.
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